어, 우리가 지난주에 구 장 말씀을 공부를 했습니다. 구 장은 하나님께서 심판자들을 부르시고 사명을 맡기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한 천사는 어, 가증한 일, 곧 우상숭배죠. 가증한 일로 인해서 탄식하며 슬퍼하는 자들의 이마에 인을 치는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명의 천사들은 죽이는 무기를 손에 들고 가는 베옷을 입은 천사의 뒤를 따라다니면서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무자비하게 쳐서 심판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구 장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가는 베옷 입은 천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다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보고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십 장 말씀은 하나님 앞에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하나님께 받은 사명을 다 감당했다고 보고함과 동시에 에스겔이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사명을 주시는 내용으로 연결시켜가고 있습니다. 십 장은 크게 나누면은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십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하고 그 다음에 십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렇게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살펴보기 좋게 내용을 조금 나누어서 그 살펴보면은 세 부분 정도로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육 절에서 팔 절.
그리고 십 장 삼 절에서 오 절 두 번째 문단에서 십팔 절에서 십구 절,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남은 부분들 십 장 구 절에서 어, 십칠 절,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이렇게 세 문단으로 어, 나누어서 살펴보면은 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의 제목을 잡자면은 어, 뭐 새로운 사명 혹은 새 사명이라고 어, 잡을 수 있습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구 장에서 가는 베옷 입은 사람들이, 천사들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임무를 잘 감당했어요. 그리고 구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저희가 그 사명을 다 감당했습니다 라고 보고를 해요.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천사와 구원의 천사를 부르는 장면부터, 그리고 그들에게 사명을 맡기는 장면, 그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모든 장면을 다 지켜봤어요. 지금도 지켜보고 있는 상태죠. 그런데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사명을 감당했습니다라고 하나님께, 이스라엘 영광의 하나님께 보고를 했어요. 그러자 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새로운 하나님의 형상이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우리 한글 성경으로 보면 이에 내가 보니 라고 번역을 했어요. 일 절에 이에 내가 보니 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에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한글 성경에서 번역하지 않은 어, 단어가 들어있어요. 내가 보니 보라. 히브리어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써야 되니까 각 단어 밑에 못 쓰겠죠, 그죠?
바 엘레에 베 힌네, 내가 보니 보라. 어, 그러니까 이제 한글 성경을 번역하면서 히브리어 원문을 안 봤겠죠? 히브리어 원문을 보고도 보라라는 단어를 빼고 엉뚱하게 이해라고 하는 단어를 넣었다? 어, 그렇게는 생각이 안 됩니다. 이 내가 보니 바엘레에라고 하는 이 단어는 에스겔이 성경 말씀을 기록하면서 굉장히 중요하게 사용하는 관용구입니다. 일 장 일 절부터 사, 사용하, 일 장 사 절 말씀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죠. 내가 보니 북쪽에서 폭풍과 구름들이 막 일어났어요. 그런데 번쩍 번쩍 하는 불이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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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그리고 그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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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불을 보니까 온 사방으로 빛이 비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를 보니까 단쇠가 있어요. 이 장면을 보기 시작할 때 에스겔이 내가 보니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리고 일 장 십오 절 말씀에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할 때 또 사용을 했어요. 일 장 이십칠 절에 두 번 더 사용했어요. 또 일 장 이십팔 절에도 사용을 했어요. 이 장 구 절에도 사용했어요. 그리고 어, 팔 장 이 절 말씀에도 사용했어요. 그리고 우리 한글 성경으로 보면은 구 장 이 절에도 내가 보니라고 하는 번역이 있어요. 근데 이 번역 지난주일에 잘못한 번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내가 보니라고 하는 마엘레에가 아니고 베히네. 베는 접속사입니다. 히네, 룩시, 보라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 에스겔서를 바엘레에, 내가 보니 라고 하는 이 단어가 사용되었는 대상을 보면 전부가 하나님입니다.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자세하게 볼 때든지 아니면 특별한 한 부분을 볼 때 에스겔이 내가 보니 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했어요. 그러니까 구 장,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번역을, 음, 번역에 신중하지 못했다는, 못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다른 모든 곳에서는 내가 보니라고 할 때 하나님의 자세한 모습 내지는 특별한 부분의 모습을 볼 때 사용을 했어요. 그러나 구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누구를 봐요? 성읍을 관할하는 자들을 부르을, 부를 때 여섯 성읍을 관할하는 사람이 윗 북향향 문 윗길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을 봤어요. 그건 하나님이 아니죠. 그러니까 내가 보니라고 하는 번역이 어, 신중하지 못했다는 것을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에스겔이 내가 보니 보라. 에스겔이 지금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내가 보니라고 했으니까 하나님의 어떤 모습을 보고 있죠. 보라. 에스겔은 너무너무 감격하고 감탄하는 마음이라고 말할 수 있죠. 궁창을 봐요. 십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그 내가 보니 보라, 그룹들 머리 위에 궁창이 있는데 그 궁창에 남보석 같은 빛이 비치고 보좌의 형상이 있더라. 자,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 히브리어 지우겠습니다. 궁, 그룹들을 봤어요. 자, 일 절 말씀에 그룹들을 봤는데 그룹들 머리 위에 궁창이 있어요. 그런데 에스겔이 일 장 사 절에서 첫 번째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볼 때는 그룹들이라고 표현했나요? 아니면 네. 일 장 오 절 말씀에도 생물의 형상, 네 생물의 형상이라고 표현했죠. 그리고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내가 그 생물들을 보니 하고 그 생물들 곁에 있는 땅 위에 바퀴가 있더라. 에스겔이 일 장에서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볼 때는 생물들로 봤어요.
그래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일 장 이십이 절 말씀부터 보시죠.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있어. 그리고 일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죠. 그 머리 위에, 생물을 생략했죠. 그 생물의 머리 위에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더라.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에스겔이 일 장에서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볼 때는 생물들 위에 있는 궁창을 봤어요. 그런데 십 장 일 절에서 에스겔이 다시 어, 궁창 위에 있는 모습을 보는데 그때는 생물이 아니라 그룹들이에요. 자, 그렇다면 일 장에서 에스겔이 볼 때는 생물들의 정체가 뭔지를 몰랐다는 뜻이겠죠. 에스겔이 지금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지나고 나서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삼 장에서 다시 한번 봤고 부분적으로도 여러 차례 봤어요. 그리고 나서 십 장에서는 그 생물들이 바로 그룹들이더라, 천사들이더라 하는 것을 알게 됐다는 것을 말하죠. 에스겔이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을 보면서도 처음부터 잘 분별해서 본 게 아니에요. 아니, 보면서도 뭔지를 다 깨달은 게 아니에요. 처음에 볼 때는 그냥 우리말로 표현을 하면 얼떨결에 봤어요. 그리고 뭐가 뭔지도 잘 분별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봤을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보고 또 보니 그 생물들이 그룹이라고 하는 존재로 깨달아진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육 절과 다른 모습이 또 있죠. 궁창 위에, 궁창 위에 우리 십 장에서 정확하게 표현을 다시 한번 보죠. 그룹들 머리 위에 궁창에 남보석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더라. 일 장 이십이 절, 일 장 이십육 절에서는 이, 특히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은요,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는데 사람의 모양을 하고 있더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 십 장 일 절에서는 보좌의 형상까지만 언급하고 그 위에 한 형상이 있는데 사람의 모양 같더라는 것은 생략을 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보좌의 형상 위에 있는 분이 누군가를 언급을 하죠. 이 절 말씀에 하나님이 라고 말씀을 해요. 그러니까 에스겔은 일 장 이십육 절에서 보좌 위에 하나님의 형상을 볼 때하고 십 장 일 절, 이 절에서 보좌 위에 하나님의 형상을 볼 때 자세하게 일 장에서는 본 그대로 기록을 하고 있지만 십 장에서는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강조해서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구 장 십일 절에서 보고를 받았잖아요. 보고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다른 사명을 줘요. 어떤 사명을 주죠? 자, 그룹 밑에 있는 바퀴들 사이에 들어가라. 그리고 두 손으로 불을 취해가지고 올라와서 성읍에 뿌려라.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메시지 하나를 발견하죠. 어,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평생토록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어요. 주셨어요. 주셔요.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니까 우리는 평생 감당할 사명을 받아서 최선을 다해서 평생토록 그 사명을 감당을 해야 돼요. 그런데 가는 베옷 입은 자들처럼 때를 따라서 시기를 따라서 하나님이 특별하게 맡기는 사명도 있어요. 구 장에서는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어떤 사명을 받았어요? 가증한 일을 보고 탄식하며 슬퍼하는 자들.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보면서 가슴이 너무너무 아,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가슴이 너무 아파서 애달파하는 사람들 머리에 인을 치는 사명을 받았어요. 쉽게 말하면 구원하는 사명을 받았어요. 그 사명을 다 감당하고 나니까 이제 정반대의 사명을 또 주시죠. 그룹들 밑에 있는 바퀴 사이에 들어가서 불을 취해가지고 나와서 성읍에 흩으면은 다 불에 타는, 그래, 불에 타 죽는 그런 사명을 감, 받, 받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발견할 수 있죠. 무슨 뜻이죠?
구원받을 자들을 인을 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하는 사명을 다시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평생토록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고 환, 환, 환경과 시대를 따라서 특별히 하나님이 주시는 사명들이 있어요. 교회만 와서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성도의 모든 본분이 아니에요. 예배를 드리고 뭐 헌금을 드리고 교회 봉사를 하는 것이 기본적인 의무라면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에게 맡기는 사명들도 있어요. 그것을 찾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을 찾아서 믿음으로 감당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고 인정하는 자가 될 겁니다. 자, 그러고 나, 그랬으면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사명을 부여했으면 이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구름 밑에 바퀴 사이로 들어가서 불을 취하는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삽입을 시켰어요. 삽입을 시킨 것이 아니라 사명을 말씀하고 나신 다음에 그 사명을 행동에 옮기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이 있어요. 그것은 나중에 두 번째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로 가게 되면 일, 이 절의 상황과 육, 칠, 팔 절의 상황이 달라져요. 이 절에서는 구름 밑에 있는 바퀴 사이로 들어가라 그랬어요. 그런데 육 절 말씀을 보니까 그룹과 바퀴는 상하가 없는 것처럼 말씀하고 있어요. 그룹 곧 바퀴, 바퀴 사이 곧 그룹 사이. 이거는 뭘 의미할까요? 어떻게 보면은 바퀴가 그룹 아래에 있는 것처럼 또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그룹과 바퀴가 평행해 있는 것처럼 또 보이고, 그렇다는 것을 의미하지 이 절과 육 절 말씀이 서로 달아, 다르기 때문에 틀렸다라고 우리한테 얘기해 주는 것이 아니에요. 에스겔이 보고 있는 모습을 강조할 때에 이 부분을 강조할 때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이 부분을 강조할 때는 이렇게 표현하고 같이 강조할 때는 같이 표현을 하는 표현의 방법의 차이라고 이해를 해야지, 그것이 서로 왜 이래 틀려? 아, 이 절에서는 그룹 밑에 바퀴 사이라고 하더니만 왜 육 절 말씀에서는 어? 바퀴 사이 곧 그룹 사이라고 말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이 우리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양한 모습을 볼 때 어떻게 보니까 그룹 아래 바퀴가 있는 것처럼 또 보여지고, 또 어떻게 보니까 그룹과 바퀴가 나란히 있는 것도 보여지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바퀴 곁에 섰어요. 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두 손으로 불을 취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니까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직접 불을 취하지 않았어요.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바퀴 곁에 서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손이 쑥 나왔어요. 이 손은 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날개 아래 있던 손이죠. 손이 나와서 불을 취해가지고 가는 베옷 입은 자들에게, 자들의 손에 옮겨줘요. 그러니까 그들이 그 불을 취해서 나와요. 장면은 여기서 이제 끝이 나죠. 불을 취해서 나온 가는 베옷 입은 자들이 불을 예루살렘 성읍에 흩었다라고 하는 표현은 일단 멈췄어요. 지금 에스겔이 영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일, 이 절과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서 깨달아야 되는 매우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에스겔은 지금 이것을 실제 생활 속에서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에스겔은 팔 장 일 절에서 어떤 상태에, 어떤 상황이 되었어요? 예, 하나님께서 그를 들어서 예루살렘으로 영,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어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표현하면은 입신 상태에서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영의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면 반드시 어디서 일어난다? 현실 세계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럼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것을 못 보면 현실 세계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럼 영성이 있어야 될까요? 없어야 될까요? 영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수 있는 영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피해갈 수도 있고 준비할 수도 있고 그래요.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아무것도 모르면 그냥 있다가 당할 수도 있어요. 아니, 거의 오늘날 대부분의 성도들은 그래요. 실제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큰 일들이 다가오고 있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고 보여주고 계시는데 우리는 그거를 못 봐요. 그러니까 이미 큰 일은 나에게 닥쳐버렸고 나는 그 일 속에 들어가서 그냥 좌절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앞에 불평 불만하고 그런 신앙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신앙의 삶이 아니죠. 그래서 첫 번째 시간 강의를 마치면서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현실 세계에서 그 일이 일어나는 일에 일을 내가 사명자로서 감당하든 하든 아니면 나 개인적인 일이라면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보고 내 개인의 생활 속에서 그 일들이 물리쳐야 될 것이면 물리쳐고 받아야 될 것이라면 기쁨으로 받을 수 있는 준비를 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